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남자들이 꼭 있어야 할 기본템 일 탄에 이어서 이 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탄 못 보신 분들은 네, 위 영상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매번 소개해드리는 기본템들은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의 기본템이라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미니멀한 룩이거나 아니면 시크한 룩에 이런 소재감이나 아니면 신발, 아니면 컬러, 아니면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룩을 좋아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바로 남자들이 있어야 할 기본템 이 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기본템은 제가 입고 있는 라이더 자켓입니다. 어떤 분들은 라이더 자켓은 좀 남성스러운 사람이 잘 어울린다, 아니면 스타일이 좋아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라이더 자켓은 정말 코디하기도 쉽고 어느 누구나 쉽게 입을 수 있는 옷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남성스러운 사람이 입기보다도 이 옷을 입음으로써 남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옷이기도 합니다. 라이더 자켓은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사선으로 올리는 네, 기본 라이더 자켓이 있고요. 네, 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싱글로 되어 있는 라이더 자켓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처럼 화려한 거 좋아하시거나 좀 남성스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저처럼 이런 지퍼 디테일이 있는 사선으로 올리는 라이더 자켓을 추천을 드리고요. 화려한 게 싫다, 이런 지퍼 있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미니멀한 라이더 자켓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미니멀한 이 싱글 라이더 자켓은 네, 지퍼 디테일도 없고 심플하게 직장인 분들도 입을 수 있는 옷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기본템으로 라이더 자켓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도 이 라이더 자켓 산지 이 년이 넘었어요. 근데 지금까지도 깨끗하고 자주 입고 있고 지금 입어도 유행에 전혀 민감하지 않은 아이템이라서 기본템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라이더 자켓 같은 경우에는 봄, 가을에 입을 수도 있고 겨울에 이너로 레이어드도 할 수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키니랑 첼시 부츠, 라이더 자켓으로 좀 시크하게 코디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와이드 팬츠랑 라이더 자켓을 매치해서 좀 스트리트하면서 미니멀한 느낌으로도 코디하는 걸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좀 코디 어려우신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후드랑 라이더만 매치를 해도 좀 캐주얼하면서 대학생분들도 쉽게 코디할 수 있는 옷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것만 해도 세 가지 룩이 완성이 되는데요. 그만큼 활용도가 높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그럼 다음 기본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기본템은 화이트 옥스포드 셔츠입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종류별로 컬러별로 그리고 기장별로 디자인별로 다양한 옥스포드 셔츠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저처럼 미니멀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있어야 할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셔츠 카라별 디테일 이런 거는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미니멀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화이트 옥스포드 셔츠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스포드 셔츠라고 하면은 일반 정장 셔츠와는 다르게 면 소재 백 퍼센트로 돼 있는 셔츠를 말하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버튼 다운으로 돼 있거나 아니면 차이나 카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이나 카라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셔츠보다도 좀 더 미니멀한 느낌이 있고 얼굴이 크시거나 목이 짧으신 분들은 차이나 카라를 추천을 드리고, 화이트 옥스포드 셔츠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다양한 룩에 디테일을 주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물론 단벌로 입었을 때도 충분히 이쁘지만 어, 예를 들어 결혼식 하객 패션으로 봤을 때도 포멀한 수트에 딱딱한 넥타이를 매는 것보다 이런 차이나 카라 셔츠를 매치를 해주면 좀 더 캐주얼하면서 포멀하고 센스 있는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번 일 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다시피 니트 안에 레이어드 하는 것만으로도 이 셔츠 디테일로서 센스 있는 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화이트 옥스퍼드 셔츠는 데이트 룩으로도 손색이 없기 때문에 꼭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기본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본템은 제가 입고 있는 이 후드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가장 먼저 추천했어야 하는 아이템이긴 한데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 아이템입니다. 네, 그래서 후드티 없으신 분들은 예, 첫 번째는 그레이 컬러를 추천드리고 네, 두 번째는 블랙 컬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드티가 좋은 점은 옷 자체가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어깨가 좀 더 넓어 보일 수 있고 상대적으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드티 같은 경우에는 이 후드티 단벌만으로도 이쁘게 코디를 할 수 있고 뭐 캐주얼 룩, 스포티 룩 이렇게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가을, 겨울에도 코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요. 제가 방금 입었던 이런 라이더와 매치를 해도 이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라이더 자켓뿐만 아니라 엠에이원이라든지 코트와 레이어드 해도 다양하고 이쁘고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처음 후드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너무 무늬가 많지 않은 좀 민무늬로 깔끔한 디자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네 번째 아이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추천드릴 기본템은 더비 슈즈나 로퍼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비 슈즈나 로퍼는 세련되면서 좀 섹시한 느낌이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신발들을 고를 때는 평소에 입는 스타일을 고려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좀 어리고 캐주얼하고 청바지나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더비 슈즈를 추천드리고요. 평소에 정장이나 댄디한 룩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로퍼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비 슈즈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네, 제 영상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로퍼 같은 경우에도 제가 나중에 컨텐츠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비 슈즈는 제가 기본템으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뭐 멋내야 되는 자리가 있거나 아니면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가 있잖아요. 근데 평소에 캐주얼하게 스니커즈를 입게 되면은 어 조금 어 뭔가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런 룩에다가 더비 슈즈만 매치를 해도 좀 멋스러운 느낌도 나고 좀 격식을 차린 느낌도 나기 때문에 데일리용은 아니지만 멋낼 수 있는 구두, 그렇지만 과하지 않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로퍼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정장 입으시는 분들이 뭐 옥스퍼드 구두로 평소에 다녔다 하더라면 로퍼 같은 경우에는 포멀한 수트에 발목이 보이고 로퍼를 매치를 한다면 좀 더 캐주얼하고 데이트 룩으로도 손색이 없는 룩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로퍼는 겨울에도 코디가 가능한데요. 슬랙스나 블랙 양말을 신고 로퍼를 신고 코트를 매치해도 그것만으로도 단정하면서 좀 세련된, 좀 댄디한 느낌의 룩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기본템이긴 하지만 데일리로 활용하기보다도 좀 멋내야 되는 자리나 좀 격식 차려야 되는 자리에도 어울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꼭 하나쯤 갖고 있으면 정말 오랫동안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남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아이템 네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일 탄과는 다르게 이 탄은 좀 더 제 스타일에 가까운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랑 스타일이 비슷하거나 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구입해도 후회하지 않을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기본템이다 보니까 다양한 가격대와 다양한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격이랑 브랜드 좀 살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찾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가격대랑 스타일을 알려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기본템 영상들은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유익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